여러분들이 십 년 전에 한 종목의 주식을 살 수 있었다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오 분을 책임질 골든입니다. 십 년 전 만약 하나의 종목을 사야 한다면 엔비디아나 테슬라, 비트코인과 같은 엄청난 수익을 안겨준 종목이 떠오르실 겁니다. 이제 떠나간 버스의 미련을 버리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올해 상반기 상장이 예상되는 스페이스X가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시장에서 예측하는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는 약 일 점 오조 달러로 이천조 원에 육박합니다. 누군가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페이스X가 왜 이렇게 기대를 받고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건 스타링크입니다. 단순히 로켓을 발사하는 회사가 아닌 위성통신 서비스도 제공하는 기업이죠. 기존의 인터넷망은 광케이블을 설치하기 힘든 지역에서는 서비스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스타링크는 하늘에 수만 개의 위성을 띄워 전 지구를 연결합니다. 현재까지 스타링크 가입자 수가 구백만 명을 넘어섰고 앞으로도 가입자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상장 시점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스타링크를 사용할지 가늠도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발생된 수익을 바탕으로 스페이스X는 우주산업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을 거쳐 상용화를 진행하고 있는 스타쉽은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로켓입니다. 일회성이 아닌 완전 재사용 가능한 로켓으로 다른 경쟁사들이 로켓을 한번 쓰고 바다에 버릴 때 스페이스X는 거대한 로켓을 다시 착륙시켜서 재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우주로 물건이나 사람을 보내는 비용이 다른 기업에 비해서 약 백 배나 절약이 되는 겁니다. 현재까지 모든 시험 발사를 끝냈고 이천이십육 년 말에는 첫 실전 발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스타쉽이 상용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스페이스X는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주시장을 독점하게 될 것입니다. 스타쉽 상용화 이후에는 오 년 안에 인간을 화성으로 보낼 발판이 되고 이천오십 년까지는 약 백만 명을 이주해서 거주할 수 있는 자립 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열풍인 지금 지상에서의 문제를 우주에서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름과 밤낮의 방해 없는 무한한 태양광 에너지, 우주의 극저온 환경을 이용한 냉각 방식, 지상의 규제와 민원으로부터 자유로움은 지상에서 겪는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현실화까지는 당연히 넘어야 할 산이 있습니다. 우주 방사선으로부터 기기를 보호하고 열관리와 유지보수를 하기도 어렵습니다. 비용은 또 어떻겠습니까? 굉장한 비용이 들어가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득이 되는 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실증 단계에 진입한 만큼 이천삼십 년대에는 우주 클라우드가 대중화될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보잉이나 블루 오리진 같은 경쟁사들이 맹추격하고 있지만 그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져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이미 오백 번 넘게 로켓을 착륙시킨 경험과 기술력이 있고 전 세계 위성 발사 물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소화하고 있죠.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성벽을 이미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열풍이 지속되는 지금 스페이스X의 우주산업과 에이아이 산업 두 마리 거대 산업을 잡을 수 있을까요? 세계 인터넷망을 손에 쥐고 우주산업 시장을 독점하여 화성으로의 이주까지 꿈같은 현실을 향해 나아가는 스페이스X. 누군가는 이천조 원의 몸값이 무겁다고 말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시선은 이미 그 너머를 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시선을 사로잡고 한껏 기대감을 올리고 있는 지금, 여러분은 이 거대한 기회에 맞춰 준비하고 계신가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